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Q5 English입니다. 오늘 잡다 세 번째 단어인 grasp를 같이 여러분과 나눠보겠습니다. Grasp의 뜻은 일단 연필이나 수저를 잡는 것처럼 좀 가볍게 잡는다라는 뜻이 원칙이에요. 가볍게 잡지만 손에서 빠지진 않겠죠. 그 정도의 힘이 들어가는 단어가 바로 grasp인데요. 이렇게 보세요. I grasped the rail. Rail이라는 건 난간이죠. 난간을 잡았다. 이때는 grip이라고 하셔도 되는데 물론 이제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gripped, P 하나 더 붙이고 ed가 돼야 되는데 난간을 잡을 때, rail을 잡을 때 우리가 거기서 미끄러지지 않게, 그렇다고 그것을 갖다가 엄청 꽉 쥘 수도 있고요. 그냥 미끄러지지만 않게 잡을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다르죠. 그래서 grip을 쓰게 되면 안 미끄러지게 무지 세게 잡았다는 얘기예요. grasp은 그런 의미가 전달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미끄러지지 않게만 잡을 수도 있고요. She grasped my arm. 그 여자는 내 팔을 잡았다. 이건데요. 이때 대부분의 경우는 grasp를 쓰면 강하게 잡았다라는 뜻이 돼요. 만약 여기 지난번에 grab 기억나시죠? grab. 그냥 잡았다예요. 그건 강하다라는 느낌보다 그냥 잡았다인데 이 경우는 좀 강하게 잡았다 라는 느낌이고요. 만약 여기다 grip을 쓰게 되면 팔이 아픈 거죠. 너무 세게 막 악력기 잡듯이 잡아갖고요. 자, 세 번째 문장은요. The beer is within my grasp 했죠. 그 맥주는 나의 grasp 안에 있다. Within 뭐뭐 안에잖아요. 이때 grasp는 뭘까요? 팔을 쭉 뻗었을 때 그 안에 있다란 뜻으로 해서 within my reach, R-E-A-C-H 라고 쓰셔도 됩니다. 즉, 그 맥주가 있는데 팔 쭉 뻗으면 그 안에 있어요. 그래서 그냥 그걸 잡아서 마셨다. 이런 느낌이죠. Amy has a good grasp on dining practices. 이때 grasp는요. 위에 첫 번째, 두 번째 문장은 동사였죠. 세 번째, 네 번째는 명사인데요. 여기서 grasp는 포괄적으로 무엇인가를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그 이해의 의미예요. 그래서 have a good grasp on something 그러면 어떤 것을 이해하다, 그냥 우리말로는 그렇게 되는데 그냥 대충 이해가 아니라 그것을 종합적으로 포괄적으로 꿰뚫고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dining practices, practice는 이때는 뭐 관습, 관행, 그렇게 번역이 될 수 있거든요. Dining이라는 것은 dine, 식사하다라는 뜻이에요. 식사하다, 밥을 먹다. 그래서 dining practices 하면 식사 습관, 식사 관습, 뭐 식습관, 그 나라에서 식사할 때 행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꿰뚫고 있다. 그런 뜻이 되는 거죠. 자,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. 바로 떴네요. The solution seems to be beyond her grasp 했죠. 그 해결책은 seem to be 이렇게 나왔는데요. 뭐뭐로 보인다. Beyond라는 건 넘어서는 거죠. Her grasp. Grasp이라는 것은 이해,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. 위에 나온 grasp과 같은 개념이에요. 그래서 뭐 포괄적으로 이해하든 종합적으로 이해하든 상관없이 이해한다, 이해란 뜻인데 beyond grasp 한다는 얘기는 그걸 넘어선다. 다시 말해서 그 해결책은 그 여자가 이해하는 범위를 넘어선다. 즉, 그 여자는 해결책을 이해 못한다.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. 그런 뜻이 이 문장의 의미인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 잡다 세 번째 grasp 자세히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잡다 네 번째 그리고 마지막인데요. seize라는 단어가 있어요. S-E-I 그 다음에 Z-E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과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